여기 땅의 평수에 따라서 건폐율, 용적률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 다르죠. 내가 100평에 무조건 100평을 다 지을 수 없잖아요. 50평에 50평 다 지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예전하고 지금 현재 법하고 또 틀립니다. 예전에 용적률, 건폐율하고요, 지금하고 틀리기 때문에 내가 어떤 주택을 하나 샀는데 예전의 평수를 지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줄어듭니다. 왜냐하면은 주차라든지 여러 가지 필요한 그게 의해 가지고 그 평수를 빼거든요. 빼기 때문에 똑같이 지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건축 사무실하고 잘 의논해 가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렇게 1종은 어떻게 되고 2종은 어떻게 되고 해놨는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보편에 돼 있지만 그래도 시, 군, 구에 의해 가지고 정해지기 때문에 2종이 떨어져서도 평수에 따라서 용적률도 다르고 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체크를 꼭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녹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이 20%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공장을 짓거나 이렇게 한다면 땅 평당 가격이 80만 원이라면 자연녹지에서는 8천만 원 있어야 공장을 100평을 지을 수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폐율이 40%예요. 40%라는 건 크잖아. 자연녹지보다 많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4천만 원만 있으면 100평의 공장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해놨는데 지금 제가 왜 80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보통 땅이 수용대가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지역에 공장 평당 가격이 80만 원대에서 전부 다 분양하거든요. 그래서 80만 원이라는 가격을 측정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내 땅을 100평 갖고 있는데 20평을 쓰는 가고, 내 땅을 100평 갖고 있는데 40평을 쓰는 가고는 완전히 틀리잖아요. 작게 쓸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사용 가치가 많이 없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1종은 어떻게, 2종, 준주거지역은 어떻게 지어지고 이런 거는 그냥 참고사항 하시면 됩니다. 외울 필요도 없고, 또 내가 필요하다면 그때그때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치시면 다 나오잖아요. 궁금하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지역의 성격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관리지역은 뭐 늘 얘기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열람해 보면은 어떤 토지는 행위 가능한 건축물이 열거돼 있기도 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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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고 돼 있다는 거예요. 어떤 토지는 행위 불가능한 건축물이 열거되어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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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관리지역 중에서 생산관리지역이나 보존관리지역에서는 다양한 건축물을 세울 수 없도록 제한이 심하다. 당연히 심해야죠. 무조건 난개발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사람이 가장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지금 도시지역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한테 꼭 필요한 환경은 놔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서는 다양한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데 여기에 적힌 것만 안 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관리지역의 성격을 파악하면 땅을 살 때 어느 지역, 어느 목적을 선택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다. 억수로 중요한 부분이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렸습니다. 자, 지목을 보고 개발 비용을 짐작하자. 예, 뭐 지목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토지를 매입하여 개발하는 것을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토지를 사들일 때 과연 얼마 정도의 개발 비용이 들어갈지를 짐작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알아보시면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라는 것은 이 땅에 건물을 짓고 싶다고 신청하는 것인데 건축을 바로 할 때는 개발행위 허가서 필요 없습니다. 아셨지? 내가 이 땅을 분할할 때만 필요한 거지, 개발행위 허가서는 내가 집을 짓겠다, 주거 목적으로 짓겠다고 하면은 건축사에서 바로 하기 때문에 이건 굳이 필요 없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개발행위 허가 내놔놓고 지목이 무엇인지 따라서 개발행위 허가 비용이 정해지기도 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답, 과수원 같은 농지에 건축물을 신축하겠다고 할 때는 농지 보전 부담금이라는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건물 짓겠다고 신청하면은 관공서에서 다 알아서 이 돈 다 내라고 합니다. 돈 안 내고는 안 해줍니다. 절대로 세금을 무조건 내야 됩니다. 지목 임야라면 대체 산림자원 보상비라는 세금을 납부해야 됩니다. 농지에는 농지에 대해서 돈을 내고 임야는 임야에 대해서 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통하여 해당 토지의 지목을 보면 건물을 지으려 할 때 대략 얼마 정도의 개발 비용이 들어갈지를 파악할 수 있다. 임야 같은 경우에는 지반이 튼튼하기 때문에 고층 아파트들을 많이 짓고 있지요. 밭도 튼튼하기는 합니다만 예전에 지목이 뭐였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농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수천 년 동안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아왔으니까네. 어때요? 지반이 물렁물렁물렁 할 거 아니에요. 이 논은 이 땅을 파도 파도 물렁한 거예요. 파도 파도. 그래서 지반을 닦는 공사비가 엄청 많은데, 임야 같은 경우에는 지반이 튼튼한 거는 한 7,000원 정도를 친다면 지금은 그 비용이 좀 올라서 있는지 모르겠지만 물가 상승에 의해서 평당 15만에서 17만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농 같은 경우는 비용이 엄청 많이 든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현장 상황에 맞는 공사가 토지의 섬세를 노린다 해놨습니다. 토지를 매입할 경우 그 토지의 용도를 파악하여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를 정하고 공사 비용으로 얼마 정도의 투자가 필요한지를 예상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건물을 짓거나 개발할 때는 진짜 돌다리 깨질 대로, 돌이 깨질 대로 두드려보고 두드려보고 또 살펴보고 또 살펴봐야 됩니다. 그냥 투자처로 하는 거하고에 그냥 내가 건물을 짓는 거하고는 엄연히 틀리거든요. 내가 꼼꼼히 살펴도 허술한 점이 또 나오거든. 하다 보면은 또 생각지도 않은 게 툭툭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토목공사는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현장에 맞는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을 한 생각지도 않은 것들이 나오니까 한 1억 들 거는 한 2억 든다고 생각하고 2억 들 거는 한 3억 5천? 4억까지 든다고 생각해야 넉넉하게 할 수 있어요. 꼼꼼히 살펴서 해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